지난 시간에는 5.5 시스템과 달리 무회전으로 3쿠션에서 4쿠션으로 진행하는 라인을 살펴봤습니다. 수구가 장축 1포인트에서부터 8포인트까지 5.5 시스템 기준으로 수구수 15에서 50까지 구간에서 무회전으로 수구를 보냈을 때 3분의 시스템으로 3쿠션에 닿은 뒤에 진행하는 4쿠션, 4쿠션 선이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무회전 중상단 당점으로 1쿠션의 코너 흰색 포인트로 수구를 보냈을 때 4쿠션 값은 2포인트 20, 수구가 장축 2포인트 20에서 출발할 때 4쿠션은 5포인트 50, 수구가 장축 3포인트 30에서 출발할 때 4쿠션은 72, 수구가 장축 4포인트 40에서 출발할 때 4쿠션은 단축의 0.2포인트, 5.5 시스템 정상각 기준으로 수치 22에 해당하는 4쿠션 지점, 수구가 장축 5포인트 50에서 출발을 할 때 4쿠션 지점은 단축 1.1포인트, 5.5 시스템 정상각 기준으로 수구수 수치 35에 해당하는 4쿠션 지점입니다. 수구가 장축 6포인트 60에서 출발을 할 때 4쿠션 지점은 단축의 1.5포인트, 5.5 시스템 정상각 기준 수치 40에 해당하는 4쿠션 지점, 수구가 장축 7포인트 70에서 출발을 할 때 4쿠션 지점은 단축 2.5포인트, 5.5 시스템 정상각 기준은 60에 해당하는 4쿠션 지점입니다. 수구가 장축 8포인트 80에서 출발을 할 때 4쿠션 지점은 슬립기가 있는 경우에는 단축의 3.5포인트, 약간 마른 당구대에서는 단축의 3포인트로 형성이 됩니다. 미끄러움 정도에 따라서 4쿠션 라인이 조금씩 차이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인 라인은 유지하겠지만 모든 당구대에서 수치 1, 2까지 정확하게 진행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자주 쳐보시면서 당구대의 특성에 따라서 4쿠션의 진행 라인을 좀 더 완벽하게 체득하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적구의 위치가 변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즉 모든 볼의 배치가 1쿠션 장축 코너 흰색 포인트로 보내서 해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구의 위치에 따라서 1쿠션 지점도 자유롭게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하겠죠. 오늘은 이처럼 적구의 배치가 달라졌을 때 1쿠션 지점을 얼마나 바꾸면 3쿠션에서 4쿠션 지점의 진행선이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무회전선의 그 원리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원리입니다.
당구대에서 기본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선인데요. 3쿠션에서 4쿠션으로 진행하는 라인은 4쿠션 지점이 장축인가 아니면 단축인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기본 원리는 4쿠션이 장축에 있을 때는 3쿠션이 반 포인트 이동할 때마다 4쿠션 지점이 한 포인트씩 이동을 합니다. 즉 3쿠션과 4쿠션의 비율이 1대2 비율입니다. 이와는 달리 4쿠션이 단축 지점에 있을 때는 3쿠션 지점이 반 포인트 이동할 때마다 4쿠션 지점도 반 포인트 이동을 합니다. 즉 1대1 비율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실제 사례를 보면서 하면은 너무나 쉽습니다. 수구가 먼저 장축 3포인트에서 출발을 할 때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수구가 장축 3포인트, 5.5 시스템 기준으로 수구수 25에 해당하는 곳이죠. 수구가 장축 3포인트에서 출발할 때 1쿠션 장축 코너 흰색 포인트로 수구를 보내면 3쿠션 지점은 3분의 2 시스템에 따라서 30 곱하기 0.7이니까 21 지점 부근에 닿습니다. 그리고 수구는 4쿠션 72, 즉 장축 7포인트 부근으로 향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장축 3포인트에서 출발을 할 때 3쿠션 지점을 반 포인트 아래, 즉 기준점인 21에서 반 포인트 아래인 16 부근으로 보내려고 한다면 1쿠션 지점은 어디로 보내야 할까요? 이건 역시 3분의 시스템을 적용하면 되는데요. 3쿠션 이동 값에다가 0.7을 곱하면 되는 겁니다. 수구가 장축 3포인트에서 출발할 때 1쿠션 장축의 코너 흰색 포인트로 수구를 보내면 3쿠션 지점이 21이니까 이보다 3쿠션 지점을 5, 그러니까 반 포인트 낮은 곳으로 옮기려면 16에 해당되는데요. 이동값이 21에서 16을 빼면 5지 않습니까? 여기에 0.7을 곱하면 3.5가 됩니다. 무회전을 주고 1쿠션 3.5를 향해서 수구를 보내면 수구는 3쿠션 16 지점으로 오는 겁니다. 여기서 1쿠션 값 0.5까지 어떻게 정확하게 치느냐, 그렇게 칠 수가 없죠. 느낌으로 대략 10등분을 한 다음에 0.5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10에서 3.5에 해당되는 지점을 눈대중으로 보고 보내는 거죠. 3쿠션 위치를 변화시키는 방법을 이해하셨죠? 자, 이제 3쿠션 지점 변화를 이해했다면 원하는 3쿠션 지점을 맞췄을 때 수구가 가는 4쿠션의 라인, 4쿠션 지점은 어디인지가 궁금하실 겁니다. 당연히 3쿠션 변화만 알면 득점률을 높일 수는 없습니다. 수구가 장축 3포인트에서 출발을 할 때 1쿠션 장축 코너 흰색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를 보냈다면 3쿠션 지점 21을 맞고 4쿠션 장축 72 부근을 향해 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3쿠션 지점이 반 포인트 이동했기 때문에 낮은 곳으로 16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4쿠션 지점도 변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4쿠션 지점이 장축에 맞는 경우는 3쿠션 지점이 반 포인트 이동을 했다면, 즉 5를 이동을 했다면 1대2 비율이기 때문에 장축은 1포인트가 변동합니다. 따라서 3쿠션 16 부근에 맞은 수구는 원래 4쿠션 지점 72 기준점에서 한 포인트가량 짧아진 62 부근을 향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수구가 장축 3포인트에서 출발을 할 때 무회전 3쿠션 지점이 16 부근에 맞으면 4쿠션 지점은 장축 62, 그러니까 장축이 6포인트 부근으로 진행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 선 위에 있는 적구는 득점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4쿠션이 단축에 닿는 사례를 통해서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수구가 장축 5포인트에서 출발할 때입니다. 수구가 장축 5포인트, 5.5 기준으로 수구수 35에 해당되는 지점이 되는 거죠. 이곳에서 수구를 무회전으로 장축 1쿠션 코너 흰색 포인트로 보내면 3쿠션 지점은 3분의 2 시스템에 의해서 50 곱하기 0.7이니까 35에 닿는 거죠. 3쿠션 35 지점에 닿은 수구는 4쿠션 1.1포인트, 그러니까 5.5 정삼각 기준으로 30에서 35 지점 사이에 형성이 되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조금 당구를 쳤거나 아니면 마른 당구대라고 부르는 당구대에서는 조금 더 짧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3쿠션 지점을 반 포인트 5 정도 낮은 지점으로 보내게 된다면 4쿠션 지점은 1대1 비율이니까 역시 반 포인트 가량 짧은 4쿠션 0.5포인트, 단축의 0.5포인트, 5.5 기본각으로 본다면 4쿠션 25 지점 정도의 형성이 됩니다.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 방식을 통해서 무회전 4쿠션의 진로 변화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수구는 1적구를 기준으로 장축 2포인트, 즉 20에서 출발합니다. 수구가 장축 2포인트에서 출발할 때 장축 1쿠션 코너의 흰색 포인트로 수구를 보내면 도착하는 3쿠션 지점은 수구수 20 곱하기 0.7이니까 대략 14 지점 됩니다. 원래는 0.66을 곱하기 때문에 14보다 조금 낮은 한 12에서 14 사이에 떨어지겠죠. 이때 4쿠션 지점은 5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적구가 장축의 4쿠션 지점에 있는 경우에 3쿠션 변화값과 4쿠션의 변화값은 1대2 비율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적구는 본래 기준선보다 2포인트 아래인 장축 3포인트의 4쿠션 지점이 있습니다. 장축 4쿠션 2포인트, 즉 20만큼 아래로 이동을 했으니까 3쿠션 값은 2의 절반인 1포인트, 즉 10만 이동하면 되는 거죠. 3쿠션 3 또는 4 지점에 맞으면 득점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3쿠션 지점을 못 찾겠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3쿠션 변화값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수구가 장축 2포인트 20에 있을 때 장축 1쿠션 코너 흰색 포인트, 이른바 수치로 치면 0 지점으로 1쿠션을 보내게 되면 3쿠션 지점은 20 곱하기 0.7 하니까 14 정도로 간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10 아래로 보내려고 한다면 0.7 곱하기 10이 되는 거죠. 이동폭만큼. 그러면 1쿠션은 장축 7이 되는 겁니다. 1쿠션 수치가. 따라서 1쿠션은 장축 7을 향해서 수구가 진행되는 겁니다. 이 적구가 장축 4쿠션 3포인트 부근에 빅 볼 형태로 있기 때문에 수구가 3쿠션 지점 4보다 좀 더 낮아도 득점이 되겠죠. 먼저 수구가 놓인 위치에서 장축 1쿠션 코너 흰색 포인트로 보냈을 때 닿는 3쿠션의 기준점을 찾고, 이 적구가 놓인 위치에 따라서 장축의 4쿠션에 있는 경우에는 3쿠션 지점의 기준점보다 반 포인트인 5씩 이동할 때마다 4쿠션 지점 장축은 1대2 비율로 옮겨간다는 사실을 알고 이 기본 원리를 응용해서 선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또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수구는 1적구를 기준으로 장축 3.5포인트 35에서 출발을 합니다. 수구가 장축 3.5포인트에서 출발을 할 때 1쿠션 장축 코너 흰색 포인트를 향해 수구를 무회전으로 보내면 3쿠션 지점은 35 곱하기 0.7이니까 대략 25 부근에 닿는 겁니다. 4쿠션 지점은 이럴 경우에 장축 8포인트 코너로 향하는 거죠. 그런데 현재 이 적구는 장축이 아니라 단축의 4쿠션 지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2포인트 부분에 있는 거죠. 직접 공략하기는 어렵죠. 따라서 장축 4쿠션 지점을 이용해서 4쿠션에서 5쿠션으로 가는 리버스 엔드 형태 라인을 가지고 득점을 하면 쉽겠죠. 4쿠션 지점이 5포인트 부근에 형성이 되면 득점이 되는 겁니다. 4쿠션이 장축으로 형성되는 경우에 3쿠션과 4쿠션의 비율은 1대2라고 했습니다. 4쿠션 지점이 기준점이 8포인트 코너니까 3포인트, 즉 30 아래에 4쿠션 지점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3쿠션 지점은 이의 절반인 15 지점을 이동하면 되는 겁니다.
3쿠션 기준점인 25에서 15를 빼면 맞아야 할 3쿠션 지점은 10 부근이 되는 거죠. 1포인트 부근이죠. 그리고 1쿠션은 3분의 2 시스템을 적용하기 때문에 3쿠션의 이동점 15 곱하기 0.7을 하면 대략 10.5가 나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0.5까지 정확하게 칠 수는 없습니다. 11이나 10 정도 치면 비슷하게 가는 거죠. 1적구를 마친 수구가 1쿠션 10.5를 바라보면서 무회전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처럼 3쿠션 10 지점에 맞고 4쿠션 5포인트 부근으로 진행을 하고 난 뒤에 리버스 엔드 형태로 4쿠션 단축 2포인트 부근에 있는 빅 볼 형태의 2적구를 맞으면서 득점이 되는 겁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1쿠션 지점은 해당 지점을 바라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맞는 쿠션 지점은 좀 더 높은 곳에 맞는 거죠. 수구의 위치에 따라서 1쿠션 코너 값을 기준으로 3쿠션의 최대 기준점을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4쿠션 지점의 적구 위치 변화에 따라서 3쿠션 지점 라인을, 3쿠션에서 4쿠션을 가는 라인을 찾아낸 뒤에 이 맞아야 할 3쿠션 값의 변동사항을 계산하면 됩니다. 이때 3분의 2 시스템을 적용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3쿠션의 최대치에서 변화된 값만큼 0.7로 곱해주면 그게 1쿠션의 수치가 되는 겁니다. 자주 연습을 하게 되면 볼의 위치에 따라서 쿠션의 변화선을 금방 찾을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수치가 아닌 평행선 시스템으로도 얼마든지 이제 간단하게 득점 진로를 확인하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꼭 연습을 통해서 몸에 익히시기 바랍니다. 1적구를 마치고 가는 경우에 수구가 1적구와 놓인 위치에 따라서 곡구로 인해서 출발점과 진로의 변화가 생길 수가 있다는 사실까지 알면 완벽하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 많이 많이 쳐보시기 바랍니다. 3쿠션은 즐겁습니다. AHA 3쿠션입니다.